된 것 같아요. 시간이 돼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가까운 데 이렇게 좀 앉아주시면은 예, 더 좋겠습니다. 아이고, 네, 바로 그러면은 기도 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송도 동춘교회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송도 동춘교회 초등학생들과 또 미취학 부서 아이들 부모님들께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가정에서도 우리 예수님의 신앙의 대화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살아나고 아버지 하나님 이 에브리데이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인도해 주시는 우리 황병희 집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피곤한 중에 바쁘신 중에도 이 일을 잘 준비해 주신 우리 집사님을 주님께서 큰 은혜와 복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시간 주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정말 모실 수 없는 우리 강사님, 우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열렬한 환영에 감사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clears throat> 지금 가정신앙교육분과를 맡겨주셔서 또 섬기고 있는 황병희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사실 제가 이거를 되게 잘하고 있어서 이 분과를 맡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되게 못하는데 함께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맡겨주셨다고 생각해서 오늘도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이 유익과 또 이 은혜들을 많이 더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세미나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도 뭐 에브리데이 교재를 이용한 뭐 이런 어떤 것은 그 내용이고요. 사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토픽은 우리 가정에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넘쳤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라서 주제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 부제가 파이디온 에브리 교재를 활용한 가정신앙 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으로 좀 어떻게 실제로 활용할지 이제 좀 노하우가 좀 쌓여서요, 그것들을 좀 나눠볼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만 지금 방금 1시간 예배를 드리셨고요. 아이들이 이제 저쪽에서 또 1시간 정도 예배를 더 드립니다. 그럼 일주일에 한 제 생각에 2시간 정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시간이 있는데요. 근데 그 나머지 168시간 중에 2시간을 뺀 166시간은 대부분 저희가 가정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 동안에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물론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줄로 믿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이 시간들이 되게 귀한 시간인데 요거를 이제 어떻게 신앙이 주일학교에서 시작된 것들이 가정으로 이렇게 흘러가서 또 삶 속에 이렇게 흘러가서 그 영향력을 끼칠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완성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그 가장 중요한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은 바로 가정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계시는 가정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소중한 하나의 단위이고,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정에서 신앙을 교육하는 건 뿐만 아니라 저 이거는 저희 어디서 많이 보셨죠? 동춘마실 혹시 아시면은 거기서 갖고 온 건데요. 예수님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 한 가족이 되는데, 부모님이 사실 최고의 신앙 교사십니다. 인생에서 <clears throat> 부모님만큼 강력한 모델이 어디 있을까요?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을 듣는 것보다 부모님의 삶을 보고 배웁니다. 또한 사실 설교가 필요한 게 아니라 저희가 자연스럽게 생각들을 나누는 거고, 저희가 생각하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나누다 보면 저희 가운데 자연스럽게 믿음이 커지는 것 같고요. 저는 이 세 번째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가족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친밀해지는 시간. 그래서 부모님의 손을 잡고 함께 하나님과 같이 친해지는 시간들을 가지는 것이 저희의 인생과 삶 속에 참 큰 은혜와 복이 내리는 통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통해서 그러한 친밀해지는 것들이 배워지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고요.
또한 이게 사실 저희가 자녀들이랑 대화하려고 그러면 제가 중2짜리 자녀가 있는데 대화가 이렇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상 대화를 하는데 오늘 학교에서 뭐 했니? 이게 뭐 대답 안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참 쉽지 않은데 요걸 이제 말씀을 이걸 같이 하면서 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초등학교 때부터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계속 얘기를 해야 중학교 때도 얘기를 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어떤 마음이 들었니? 오늘 말씀 어떤 것들이 기억이 나니? 하나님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영적인 대화들이 오갈 수 있고요. 또한 그것을 통해서 소통이 되고 깊은 유대감을 통해 가족이 하나의 신앙 공동체로 더 단단해지는 힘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러한 유익들을 누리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는데요. 굉장히 그 목사님들이 여기서 예배한 것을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셨고, 그 중에서 이제 파이디온 교재를 이제 선정을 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활용하면 좋으냐? 오늘은 활용 얘기를 주로 해볼 건데요. 일단 시간과 장소를 정해야 합니다. 뭐 잠들기 전 10분도 좋고 저녁 식탁도 좋고요. 근데 이제 매일 할 수 있는 것이 조금 중요하다 보니 제가 생각했을 때 possible하다, 가능하다, 이게 정말로 가능한 시간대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 나와서 하니까 되게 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방금 전에 저는 한 10시 한 그때부터 아이랑 같이 성경 공부를 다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30분이면 됩니다. 시간은 이렇게 많이 걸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30분 정도 그냥 5일치를 다 하고 왔어요. 네, 한 번에. 네, 그래서 하루 만에 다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모든 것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꼭 은혜를 받는 게 중요하죠. 자, 두 번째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희는 항상 이제 정답을 맞춰야 되는 강박관념이 있지만 굳이 정답을 얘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그 과정 자체에 저희가 이야기하고 나누고 하는 그 즐거움이 더 중요한 것이지 이것이 무슨 숙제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 자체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것.
예루살렘에 들어가 성전뜰로 가셨어. 성전뜰에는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헌금을 드릴 수 있도록 헌금함이 놓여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거기서 무엇을 보셨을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말씀을 찾아야겠죠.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이라 기억도 잘 나시죠? 네, 오늘 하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엄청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죠? 이 두 렙돈을 넣는 걸 보셨어요? 거기 두 렙돈 쓰시면 됩니다. 아, 되게 쉽죠, 생각보다. 자, 그다음에 2일차 하루가 지났습니다, 벌써. 네, 야, 이 두 문제가 하루예요. 자, 2일차입니다. 예수님은 부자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누가복음 21장 3절입니다. 또 누가복음 말씀을 찾아야겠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여기 말씀 그대로 돼 있죠. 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이거 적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사실 저희가 되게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말씀을 찾아서 읽는 것만으로도 이미 은혜가 되시죠. 네, 이것만으로도 리마인드가 되고 오늘 성경 말씀 뭐 들었었지 다 생각이 납니다. 그것만으로 은혜가 시작되거든요. 그것도 저는 어떻게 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말씀에 뭔지 답을 모르겠으면 그냥 말씀 여기다 적으시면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쉽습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건 이쪽에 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서는 생각 구렙돈 한 헌금을 드린 건데 부자는 한 몇백만 원, 뭐 몇천만 원 드렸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예수님이 왜 이 사람한테 더 많이 넣었다고 하셨을까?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요? 라는 건데, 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1장 4절에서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자, 요거 조금 어렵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생각을 얘기하기 묻기 때문에 살짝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세상에 저희 뭐 이 수학 문제가 아니에요. 자, 하나님의 생각에 대해서 생각하신 바를 나누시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그래서 이 말씀을 더욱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저희의 삶 속에서도 아, 예수님이 이런 마음이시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겠구나라는 것들을 실제 삶 속에서도 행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배우는 건데, 저는 그래서 이 파이디언 교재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부모님의 신앙을 성장시키기 위해 만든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신앙을 성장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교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부모님의 그 신앙도 함께 성장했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만든 교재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그냥 함께 성장한다고, 함께 더 많은 은혜와 복을 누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교재, 매일의 그 복들이 쌓일 것이라 믿습니다. 뒤에 것도 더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이 내용이랑 마지막 이제 6일차가 뭐냐면 이런 활동들이 있습니다. 토요일 거는 간단하게 이런 활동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이거 그 초창기에 그 이거 채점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잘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예제를 가져왔는데 제가 이분들 언젠 성함이나 이런 거 모르지만 또 칭찬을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와, 이렇게 막 예쁘게 예쁘게 막 그려서 이렇게 붙여놓고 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보다 더 잘하십니다, 사실. 네, 그래서 항상 감사했고, 야, 여기 지금 박수라도 한번 쳐드릴까요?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짧게 또 여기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번 기도를 해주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의 세트가 끝납니다. 처음 하셔도 하실 수 있겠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가지고요. 이게 또 한번 활성화 좀 시켜주시겠습니까? 이거 찍힌 게 넘어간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perfection, 즉 그래서 부담은 내려놓고 온전히 기쁨으로 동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 듣고, 기도는 목사님 계신가요? 안 계시면은 저하고 마무리하는데 말씀 하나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말씀 중에 하나인 시편 1편에서 3절, 8편까지 말씀인데 앞에 두 편은 제가 살짝 암송을 약간 간당간당하지만 암송을 하고 여기 뒤에 요 말씀은 좀 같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귀한 유산 통행 시편 1편 1편에서 3절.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아멘. 네, 결국 매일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사람의 형통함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구절입니다. 자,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부터 다 everyday 하셔서 각 모든 과정들이 이러한 주님의 형통함이 가정 가운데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잠깐 기도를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목사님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목사님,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축도는 목사님이 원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우리 귀한 강의 해주신 우리 황병희 집사님께 박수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송도동춘교회에 우리 부모님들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키우길 원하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매일매일 어렵지만 everyday를 아이들과 함께 나누고 대화하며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성장하고 우리 아이들도 예수님처럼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의 송도동춘교회 모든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요. 요것만 하나 읽겠습니다. 우리 아이와 함께 걷는 신앙의 길을 응원합니다. 예, 도움이나 질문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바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